여기야, 여기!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
생사는 운명으로 정해져 있다지만 그때가 지금은 아니야. 뒤돌아보지 말고 앞을 향해 나아가.
앞으로 가. 열차는 너와 함께일 거야.
널 믿네.
잘 들어. 거긴 집이 아니야. 앞으로 가.
막막할 땐 유성이 떨어지는 방향을 찾아봐. 언젠간 우리의 길이 맞닿게 될 거야. 회색이! 그쪽은 내일이 아니야! 가슴을 활짝 펴고 우리와 함께 내일로 가보자고!
뒤돌아보지 마세요. 카스토리스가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맞아요. 해가 뜨는 방향으로 가면 돼요.
재앙의 팔은 나약한 자만 올가맨다던데 그렇게 약해 빠진 거냐? 앞으로 가! 네 용기를 보여줘!
파트너, 죽음의 안개에 지면 안 됩니다. 저와 함께 영웅이 되어보시죠.
두려워하지 마. 이 길의 끝에선 언제나 한 줄기 붉은 빛이 보일 테니까. 그 빛이 널 출구로 인도할 거야. 이렇게 하면 너희는 분명 햇빛 아래서 재회하게 될 테지.
이 모든 게 네가 살아있었다는 증거지. 네 영혼과 기억, 지나왔던 세월, 그가 너에게 알려준 집으로 가는 길. 그러니 계속 앞으로 가. 발걸음을 멈추지 말고 너와 함께했던 모든 것들을 저버리지 마. 이쪽이야! 이 몸에 손을 잡고 함께 집으로 돌아가자!
개척을 계속하자.